네, 안녕하세요. 엘로냥입니다. 오늘은 화요일인데도 학교 안 갔어요. 왜냐면 친할머니가 돌아가셔서 금요일 학교 끝나자마자 가서 오늘 돌아왔어요. 그래서 월요일 날도 학교 안 갔고요. 일단은 오늘 미니어처는 이게 젖어있네. 오늘 만들 거는 딸기롤케이크 DIY입니다. 출처는 달려라 치킨이고요. 이건 BJ 옐로냥이고 도움은 유미가 줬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너무 눈부신가? 지금 이른 아침이어서 좀 이따가는 모형 그거 만들기 할 건데. 자, 일단은 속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게 유광 바니쉬 때문에 이게 젖은 건가? 뭐 때문에? 헉? 뭐야 이거? 쉬. 괜찮아, 이거 다 꺼내면 돼. 가지고 저기요, 유광 바니쉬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유광 바니쉬. 그래서 여기다 좀 말려야 되겠다. 유광 바니쉬 좀. 일단 유광 바니쉬. 일단은 점토 조색용 물감, 점토 1, 점토 2, 토핑, 그리고 채색 물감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유광 바니쉬까지 들어있습니다. 일단은 점토 1과 점토 1은 같은 점토입니다. 일단 맞다. 그리고 파스텔 가루. 채색용이에요. 테두리만 하는 거죠. 일단은 달려라 치킨님 이 제일 먼저 한 게 점토를 이게 염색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일단은 좀 굳었다. 이게 제가 <laughs> 며칠 전에 받은 거여가지고 저 할머니 돌아가셔서 이거 영상 못 찍느라 며칠째 못 찍어서 엄청 찍고 싶었어요. 가서 심심해가지고, 심심하면 안 되는데 심심해가지고 진짜로 여기 유광 바니쉬가 묻어있어. 진짜. 진짜.
왜 이렇게 이게 안 되니? 이럴 때 도구를 쓰는 거야. 하지만 도구도 잘 써지지 않아. 이거는 천사 점토로 만들어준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천사 점토로 만들었어요? 천사 점토를 넣어준 거겠지. 여기 있긴 한데 잘 안 떨어진다. 이거 하는데 시간을 보낼 순 없는데. 이게 나중에 생크림도 올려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짠. 도구를 굳이 안 써도 돼. 좀 남기면 되겠지만. 나 왜 일로 넣었니? 이건 그냥 잘라버려야 되겠다. 됐다. 자, 이렇게 하고 지금 몇 분 걸렸어? 헉, 4분이나? 잠깐만. 아이고, 이게 삐뚤어져 있었구나. 죄송합니다. 아이고, 거치대가 보인다. 이렇게 해야 되겠다. 거치대가 보이면 어떤 분들이 좀 싫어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좀 바꿨어요. 거치대 안 보이도록. 정말. 자, 좀 치우고 진짜로. 진짜로 그만 치워야지 그만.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해줍시다. 지금 이게 굳어가지고 그럼 이거는 제 천사점토를 사용하도록 할게요. 괜히 꺼냈다. 어디 갔지? 여기 있다. 천사점토를 소량 떼어내줍니다. 소량만 떼어주면 되니까. 뭐야 이거 딸기는 딸기랜다. 뭘까? 이 색은 안돼, 안돼. 이건 안돼. 괜찮아. 잘 될 거야. 엄마. 자, 이렇게 해줬고요.
생크림은 어차피 딸기가 들어갈 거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줬고요. 이거를 하나는 적게 하나는 많게 잘라줍니다. 이게 하나는 생크림 할 건데 생크림 할 부분은 조금만 짠! 이렇게 차이가 나죠? 근데 그렇다고 너무 차이가 나면 안 되기 때문에 한 이 정도? 자, 일단은 이걸 하나를 엄마 이게 묻구나. 안 되겠다. 그냥 치워야 돼. 하나를 염색을 시켜줘야 돼요. 여기도 묻나? 여긴 안 묻어. 점토 조색 물감이라고 써져 있죠. 이거를 좀 물감 옷을 입혀야 되기 때문에 이쑤시개로 원래 이게 아크릴 물감이어가지고 이거 천사점토에 쓰면은 찐득찐득해지는데 친구가 천사점 일반 그냥 수채화 물감이 안 보인다고 해서 이걸 넣어준 것 같아요. 아닌가 뭔가? 긴가? 나 손 만지기 싫어. 끈적끈적하지잖아. 그래도 어쩔 수 없이 만져야 돼. 하지만 좀 이따가 만지겠어. 찐득찐득. 어차피 나중에 채색할 거기 때문에 너무 진해도 나중에 채색해요. 채색이래. 한번 이거 덮어 씌워요. 그래도 너무 연하면 안 돼. <laughs> 너무 연하면 안 돼. 그래도 노란색 같다. 노래. 노래요, 노래. 날 바라보는 나에는 향기를 이게 마지막. 이게 마지막이니까 일단 이렇게 했고 벌써 8분 지났네. 일단은 2편까지 갈 것 같아요. 제 예상엔 2편까지 갈 것 같아요. 2편까지 봐주세요. 아마도. 자, 이렇게 됐잖아요. 잘 안 섞였다.
그래서 보이진 않지만 잘 섞어주겠어. 그 다음에 자, 이거를 길쭉하게 해주세요. 짠. 길쭉하게 해주고 얘도 마찬가지로 길쭉하게 밀어주세요. 두께는 너무 얇아도 안 되고 너무 두꺼워도 안 된다는 달려라 치킨님의 말씀이 있으니까 너무 얇지도 않고 너무 굵지도 않게 만들어주도록 할게요. 너무 너무 작다, 얘가. 너무 작다. 이럴 때 쓰는 방법. 이렇게. 이 모양이 <laughs> 왜 이래. 이게 막 맞는 것 같아. 일단은 여기다 칼로 쪼개줘야 돼. 어? 칼이 어디 갔니? 나 아까 분명히 썼는데. 아, 여기 있다. 자, 한번 잘라줄게요. 이게 이렇게 되면 안 예쁠 것 같아가지고. 달려라 치킨은 그냥 했나? 생각이 안 나. 달려라 치킨님이 올릴 때 금방 본 거여서. 두께가 한 이 정도 되죠? 달려라 치킨님도 한 이 정도 했던 것 같은데. 잠깐만, 모양이 왜 이래? 다시 만들어. 이것까지만 하고 영상 종료할게요. 그리고 2편에서 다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모양 모양 모양이 이상하면 돼요. 이것도 이런 식으로 만들어줘야지. 이게 같아가지고 엄마야 하고 이제 이것도 잘라줍니다. 또 잘 잘라줘야 되겠죠? 조심, 칼 조심 하면서 잘라줍니다. 칼 조심하라고 했어요. 이렇게 잘라주고 얘도 마찬가지로 잘라줘야 되겠죠? 한 번만 조금만 살짝만 늘려줘야 되겠다. 너무 쬐만해. 너무 쬐끔해. 너무 쬐끔해도 안 예쁘다고 했으니까. <laughs> 길이를 안 재봐도 되려나? 얘랑 길이가 비슷해 예쁠 것 같은데.
그래도 끝부분 더 길게 해야 되겠죠? 달려라 치킨님 그렇게 하라고 했으니까. 잘라야 되겠구려. 너무 얇구려. 붙여야 되겠소이다. 다시. 아니 정말 배터리 별로 없다고 떴어. 이 편은 배터리 충전하고 찍어야 되겠다. 안 되겠다. 하하. 잘라봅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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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면에 당기고 있겠지? 당기고 있을 거야. 지금 당기고 있을 터이다. 자, 여기 한번 또 대봐야 되는데 이거를 가지고 한번 대봅시다. 너무 얇지도 않고 너무 굵지도 않게 그냥 손으로 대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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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강. 예. 엄마 이거 달라붙었구나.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해줍니다. 일단 이거 모양 마치고 영상 종료하고 할게요. 이렇게 해줬고요. 좀 이따가 만납시다. 안녕.